안녕. 이번 썰은 내가 편순이 시절 썰을 들고 왔어. 와, 진짜 내가 편의점 알바했을 때가 정말 역대급이었던 진상 손님들 썰이 많은데, 먼저 나는 내가 중학생 때부터 직접 알바를 하면서 내 용돈을 챙겼었거든. 15살 때 처음으로 편의점 알바를 주말마다 했었고, 이번 이야기는 내가 19살 때 편의점 야간 알바를 했을 때 이야기야. 동네에 매번 계시는 노숙자 할아버지가 계셨어. 항상 짐을 바리바리 싸들고 동네를 항상 이렇게 돌아다니시던 분이셨는데, 어느 날 그분이 이제 새벽에 딱 들어오신 거야. 들어오신 순간 그 편의점이 좀 컸었는데 정말 냄새가, 악취가 너무너무 심한 거야, 그분한테서. 내가 그때는 코로나 시기도 아니었는데 그냥 내 얼굴을 좀 가리려고 마스크를 항상 쓰고 일을 했었는데 마스크를 뚫고 그 냄새가 들어왔었어. 이제 그분이 육개장 컵라면을 하나를 사서 그 또 편의점 안에 앉아서 먹을 수 있는 테이블이 있었는데 육개장 하나를 사서 드시지는 않고 거기서 엎드려서 주무시고 아침에 해가 뜨면 한 7, 8시쯤에 가시는 거야. 그럼 나는 7, 8시까지 그 냄새 때문에 진짜 힘들었어. 그때가 겨울이어서 엄청 추웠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약간 또 마음이 약해지는 거야. 처음에는 나는 뭐 나대로 괴로웠지만 중간중간 오시는 손님들도 막, 아, 냄새 이러면서 들어오시고 막 진짜 막 헛구역질을 하시던 손님도 계셨고 막 다들 막 냄새가 너무 심하다 하면서 가시는 거야. 한 번 오시기 시작하니까 계속 오셔서 주무시고 가셨거든. 근데 육개장을 또 하나를 사고 주무시니까 말을 잘 못하겠는 거야. 계산을 하실 때 이거 드시는 건 괜찮으신데 저기서 테이블에서는 주무시면 안 된다고. 여튼 말은 했는데 내 말은 이제 무시를 하시고 계속 이렇게 주무시는 거야. 이걸 막 강력하게 대처를 못 하겠는 거야. 그분이 매일 오시는지 거의 일주일쯤 되셨을 때 점장님한테 다시 말씀을 드렸어. 말씀을 드려도 계속 오셔서 주무신다. 어떻게 해야 되냐 하니까 이제는 그냥 좀 강력하게 말을 하래. 여기서 주무시면은 어쩔 수 없이 경찰에 신고하겠다라고 말을 하래. 역시나 그날에도 새벽에 오셔서 육개장 컵라면 하나를 사서 그 테이블에 가서 주무시는 거야. 그때는 내가 용기 있게 이제 직접 가가지고 죄송한데요, 여기서 주무시면 안 된대요 했는데 <laughs> 무시하고 그냥 계속 주무셔. 그래서 저 진짜 죄송한데요, 여기서 주무시면은 점장님이 경찰을 부르라고 해서 저도 어쩔 수가 없까지 말을 했는데 갑자기 욕을 하시면서 씨땡 하면서 확 일어나더니 그 편의점 안에 테이블이 3개인가 있었는데 그 테이블을 싹 다 엎고 나가시는 거야. 갑자기 난폭한 모습에 너무 <laughs> 깜짝 놀라고 그분이 그렇게 업고 나가시고 그 후로는 오시진 않았는데 그 날에 마음이 매우 불편하고 한편으로는 너무 놀랐었어. 응. 이런 이야기도 있어. 또 한 번은 바바리맨이 온 썰이 있거든? <laughs> 이것도 진짜 이건 좀 짧아. 너무 간단하고 짧은데 아직도 그냥 지금 생각하면은 웃긴데 한 3, 40대 정도의 남자였었는데 와가지고 괜히 막 새콤달콤을 여러 개를 사서 현금을 주셔서 계산을 하고 있는데 그 남자가 추리닝 바지를 입고 있었는데 갑자기 <laughs> 밑에 바지를 덜렁 내려서 지 그 중요 부위 있잖아. 그걸 갑자기 꺼내가지고 이렇게 막 만지는 거야. 내가 돈을 계산하고 있는 동안에. 내가 또 너무 놀라는데 그냥 내가 못 본 척하면서 거스름돈을 이렇게 그냥 줬단 말이야. 그러니까 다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다시 바지를 올리고 감사합니다. 안녕히, 안녕히 계세요 하고 나가는 거야. 별 미친놈이 다 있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무튼 새벽이라 했잖아. 한 새벽 2시면 되게 캄캄하단 말이야. 그리고 편의점은 유리 통창으로 돼 있는 거 알지? 카운터 옆이 유리 통창으로 돼 있는데 나는 그 남자가 간 줄 알았는데 그렇게 새콤달콤을 사서 나간 다음에 유리 통창 하나를 사이에 두고 나를 계속 쳐다보면서 바지 밑에를 살짝 내려가지고 그거를 또 막 만지면서 서 있는 거야. 놀라가지고 그때는 바로 경찰에 전화를 했었어. 그래서 이제 경찰 분들이 순찰을 와주시겠다 하셔가지고 오셨었고 이제 경찰차가 뭐 보이니까 그 사람이 갔던 것 같아. 이제 그 시간마다 순찰을 도신다고 하셔서 한동안 계속 그 몇 시 몇 시마다 이렇게 새벽에 순찰을 돌아주셨던 것 같아. 그때 진짜 황당하지. 내 생각에는 뭔가 성범죄자가 아니었을까 싶어. 근데 내가 그때 편의점 일할 당시에 뭐 지금도 돼지긴 한데 여튼 그땐 진짜 돼지였거든. 한 80kg 나갔어 내가. 80kg 나가고 이 얼굴도 지금 내가 이렇게 화장도 하고 이렇게 꾸미는 거 좋아하는데 그때 당시는 전혀 그것도 아니었단 말이야. 또 겨울이어서 그냥 두툼한 패딩 잠바 입고 마스크로 얼굴도 막 가리고 화장도 안 하고 그럴 때였는데 그런 <laughs> 나의 모습을 보고도 그거를 막 끄집어내가지고 옆에서 막 그럴 수가 있나 싶었어. 그때 당시는 정말 이게 어떻게 보면 소름 돋을 만한 일인데 지금 생각해보면 웃겨. 또 한 번은 우리 언니가 놀러 왔을 때였어. 새벽에 이제 내가 편의점 알바를 하니까 새벽에 언니가 놀러 와서 같이 밤을 새주겠다고 해서 막 언니랑 나랑 아, 우리 컵라면 먹자 이러고 막 컵라면에 물을 부어놓고 그 테이블에 앉아서 막 이렇게 라면을 막 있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거기가 다 유리 통창이어서 차가 오는 게 보이잖아. 그래서 차가 한 대가 서더니 웬 사람이 내리는데 키가 엄청 큰 남자가 긴 가발을 쓰고 높은 하이를 신고 위에는 숏패딩을 입었는데 밑에는 아무것도 안 입고 망사 스타킹을 신고, 다시 말을 하자면 젊은 남자가 여장을 하고 내렸는데 밑에를 안 입고 그냥 망사 스타킹이 그 엉덩이까지 쭉 올리는 망사 스타킹 있잖아. 그거를 신고 내려서 우리 편의점으로 들어오는 거야. 언니랑 같이 보고 언니가 빵 터진 거야, 옆에서. 나는 언니랑 같이 있으니까 무섭지가 않았던 것 같아. 그래서 또 너무 놀랐는데 그분이 이렇게 들어와서 하이를 또각또각 신으면서 편의점을 한 바퀴를 그냥 안에를 내부를 돌고 다시 또각또각또각 하더니 다시 나가. 아무것도 안 사고 편의점에 한 바퀴 돌고 나가서 다시 차를 타고 갔어. 그런 일도 있었어. 진짜 야간 알바를 할 때 변태들이 많았어. 참 진짜 나도 그때는 진짜 겁이 없었던 것 같아. 세상에는 참 진짜 별의 별 사람들이 다 있었던 것 같아. 오늘 썰도 들어줘서 고마워. 안녕.